안녕하세요, 이주민 강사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어, 미용사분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일반 우리 그 일반인 분들을 위해서 어, 일반인 분들을 위해서 셀프 복구 클리닉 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왜냐면 제가 생각보다 미용사분들을 위해서 이제 그 다양하게 탄머리, 녹은머리 살리는 방법을 많이 올려드렸는데 어, 생각보다 일반 그 우리 일반인 분들, 어, 일반인 분들이 어, 제 머리가 탔는데 혹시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또는 뭐 미용실을 좀 소개시켜 주실 수 없으세요? 라는 이런 음, 문의가 좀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안 됩니다. 혼자서는 못합니다. 이렇게 이제 전화를 좀 많이 끊었는데 어, 되게 속상하잖아요. 그리고 사실은 우리 미용사분들이 남이 녹이고 남이 탄 머리를 사실은 책임을 져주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이미 내가 어디 가서 머리가 망쳐왔다 그러면 뭐 진짜 자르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되게 많이 속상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스스로 집에서 할 수 있는 복구 클리닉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꼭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관심 부탁드립니다. 음, 앞으로도 제가 일반인 분들을 위한 셀프 스타일링 방법이라든지 헤어 관리법 많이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제가 영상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많이 녹이거나 탄머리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아래께 급해가지고 나가면서 일단은 막 미친 듯이 태웠거든요. 미친 듯이 태워가지고, 음, 일단 급하게, 어, 급하게 살짝 한 머리가 어디지? 자, 일단은 여기 다 태운 머리고요. 딱 보기에도 완전 다 태웠죠. 다 태운 머리고, 어, 일단 급하게 여기 살짝 살렸어요. 보이나요? 음, 보면 안 한 것보다 지금, 음, 안 한 것보다는 훨씬 나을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완전 다른 데는 완전히 안녕히 가셨거든요. 안녕히 가셨고 한 곳은 지금 그래도 많이 살았습니다. 어, 보면 차이가 많이 나죠. 한, 안 한 곳, 한 곳. 음, 그죠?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를 어, 제가 영상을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준비를 하실 거는 많이는 없습니다. 왜냐면 많이 준비를 하실 것 같으면은 일반인들이 못하겠죠. 일단 집에 있는 누구나 트리트먼트는 다 있을 겁니다. 어, 없으면 좀 사세요. 트리트먼트는 좀 구매를 하십시오. 자, 뭐 엘피피 트리트먼트 뭐 이런 게 있으면 더 좋은데 일단 트리트먼트는 하나를 구매를, 구매를 하시고요. 자, 준비물 트리트먼트, 그리고 어, 트리트먼트만 있어도 되고요. 나는 집에 누구나 어, 헤어 영양제 하나는 있잖아요. 그런데 오일 타입 말고 로션 타입의 영양제, 헤어 영양제, 어, 뭐 바르는 거, 씻어내는 거 말고 뭐 콜라겐 에센스라든지, 근데 오일 타입 말고 로션 타입 영양제 있죠. 그런 게 있으면은 다 섞으셔도 됩니다. 뭐 콜라겐 에센스라든지 뭐 케라틴 에센스라든지 이런 거 있으시면은, 어, 있으시면 다 섞으시면 돼요. 근데 나는 그런 거 없다 그러면 그냥 트리트먼트만 준비를 하십시오. 거기에다가 어떤 거를 넣으시냐면 매직약 있죠. 어, 매직약은 하나 구매하셔야 돼요. 뭐 매직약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 뭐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 가시면은 스트레이트 약 있을 겁니다. 어, 스트레이트 약 이렇게 쫙쫙 피는 약 있죠. 머리 피는 약. 그래서 매직약이나 스트레이트 약을 준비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 트리트먼트 그 약의 오 퍼센트, 그래서 예를 들어서 트리트먼트가 백 그램이다. 트리트먼트가 백 그램이면, 어, 매직약 또는 스트레이트 약이 오 퍼센트, 오 그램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섞어요. 섞어서 모발에 바로 펴바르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마른 모발에 바로 펴바르시면 절대 안 되고요. 충분히 물을 많이 뿌리십니다. 어, 나는 만약에 집에 액체 영양제가 있다. 어, 헤어 액체 영양제가 있으신 분은 액체 영양제를 충분히 많이 뿌리시고 그것을 바르시면 되고요. 트리트먼트랑 매직약 오 퍼센트 섞었는 것을 바르시면 되고, 나는 액체 영양제 따위는 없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에는 절대 오일 타입은 넣으시면 안 됩니다. 오일 타입은 넣으시면 안 되고, 액체 영양제를 먼저 뿌리고 그 트리, 매직약을 넣은 트리트먼트를 넣으셔도 되고, 나는 어, 액체 영양제가 없다 그러면 물을 먼저 충분히 뿌리시고, 물을 충분히 뿌린 상태에서 그 매직약 넣은 트리트먼트를 바릅니다. 발라서 이렇게 에멀전을 여러 번을 해줘요. 그러면 사람 머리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해주겠죠. 이렇게 해주다 보면 이렇게 뭐 타거나 손상이 많이 돼서 까슬까슬한 머리가 어, 절대 빗으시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그냥 부드럽게, 어, 부드럽게 이렇게 한, 한 이, 삼 분 어, 그냥 굵게, 그럼 사람 머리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쓸어내립니다. 이렇게 쓸어내리면 부드럽게 풀리는 듯한 느낌이 한 이 분? 일, 이 분 정도 들면 들 거예요. 우리가 매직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완전 막 깨끗하게 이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처음의 느낌보다 분명히 다르게 깨끗이 이렇게 매끈한 느낌이, 어, 내려오게 될 겁니다. 그 정도 느낌이 들 때, 어, 그 정도 느낌이 들 때 분명히 우리가 매직약을 사거나 스트레이트 약을 사면 이제가 들어있어요. 중화제가 들어가 있어요. 그 중화제를 머리에 바릅니다. 머리에 발라서 삼 분 정도만 있으시라. 더 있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목욕탕에 가셔서 화장실에 가셔서 그냥, 어, 그냥 뒤집어 이렇게 뭐 똑바로 서시든지 뭐 뒤집어 서시든지, 어, 그냥 중화제를 바르시고 삼 분 정도 있다가 트리트먼트로 깨끗이 헹궈내시면 됩니다. 어, 쉽죠? 그러면, 어, 안 한 것보다 훨씬, 어, 훨씬 이런 쓰레기 같은 머리가 그래도 이렇게, 어, 안 한 것보다 훨씬, 그냥 클리닉 한 것보다 훨씬 더 나은 복구 클리닉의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유지력은 사람마다 물론 달라요. 모든 클리닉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클리닉이 우리가 뭐 삼, 사일에서 일주일 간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 복구 클리닉 같은 경우는 그 두세, 두세 배 정도 이상을 가기 때문에, 어, 보통 한 이 주 정도에 반복적으로 두세 번 정도 해주시면 결이 굉장히 좀 많이 살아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점은요. 매직약이 오 퍼센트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로 마른 머리에서 바르지 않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아까 분명히 바르시고 난 후에 한 일, 이 분, 이, 삼 분 정도 에멀전을 하면 부드럽게 이렇게 내려오는 느낌이 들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 분 이상이 지났는데도 내가 뭐 만족스럽지 않다 그런 느낌이 들지 않는다라고 해서 오 분 이상 방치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최대 오 분, 그래서 보통은 한 삼 분 내외로 그냥 에멀전을 부드럽게 하시다가, 자, 에멀전이라고 해서 절대 비비시면 안 됩니다. 그냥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는 동작만 하시고, 그렇게 해서 약간 내려오는 듯한 느낌이 들고 풀리는 듯한 느낌이 들면 화장실에 가셔서 중화가 들어있는 이제를 바르시고 삼 분 후에 트리트먼트로 헹구시면 아주 깨끗한 복구 매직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해서 좀 속상하신 머리를 조금 더 예쁘게 가꾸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밤 되시고요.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